자, 29, 30번 빨리 해볼게요. 이 문제는 두 문제는 좋아요. 문제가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30번은 상당히 부분도 어렵고요. 29번은 보통 부분 역함수 혹은 관계식 작성 혹은 미분 이런 거 대입 잘하고 관계 잘 잡고 이렇게 하는 거죠. 다변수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이런 의미 있는 부분들이 하나 있어요. 자, 그 관계식을 작성하는 기초는 이 넓이가 뭐가 된다? 최대가 된다. 우리 알아요. 두 점의 기울기와 똑같은 접점이 존재해야 된다는 걸. 그래서 우리는 저 R이라는 점에 대해서 해보죠. 자, 요 접점을 문제는 뭐라고 하자고 했어요? GT라고 하자고 했으니까 F를 미분해서 GT를 대입하면 오케이? 기울기가 되는 거죠. 그 기울기는 두 점의 기울기가 뭐야 돼? 같아야 돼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밑변의 길이 몇이죠? 기울기가 1이 1, 1, 1이니까 높이 차이는 f의 t 플러스 1 빼기 f의 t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래서 충분히 우리는 이런 관계식을 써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요즘 이런 문제가 꽤 많아요. 역함수를 그냥 의도하지 않게 그냥 정의하는 겁니다. 역함수를 그냥 막 정의해주죠. 따라가셔야 되죠. 이 문제는 뭐라고 했냐면요. 읽어볼게요. 미분 가능한 함수 gt 역함수 ht라고 했을 때 써보죠. gt 역함수를 ht. 그냥 기본적으로 이게 쓸 필요가 있습니다. 이렇게 된다는 거죠. 자, 그리고 뭐 h에 g를 합성해도 몇이다? t다. 써볼 수 있어요. 자, 근데 이제 문제의 결론을 한번 볼게. 여기서 이 목표의식을 잘 갖는 게 의미가 있어. 그게 뭐냐면 h prime 2예요. 그럼 우리는 h2의 값을 찾는 겁니다. 맞죠? h2의 값. 요렇게. 그러니까 뭔가 이제 보통 h prime 2면 h의 정의역이 2일 때의 값이 필요할 거거든요. 그래서 요게 a라고 하겠습니다. 그럼 얘가 a면 다시 우리는 g의 a가 몇이야? 2다라는 걸 얻을 수 있죠. 그렇죠? 이렇게 해서 아니, 보통 이렇게 이제 가는 거죠. 자, 그리고 자, 여러분 얘는 충분히 역함수 미분법의 의미가 있잖아. 지금 이 문제는 h prime 2를 물어봤으니까 쟤를 대입할 거니까 요 놈은 대응점이 누구야? A죠. 그럼 얘는 g prime 누구죠? a분의 1이다. 괜찮아요? 요렇게 이제 계획을 세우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뭘 구하자? H prime의 A를, 아니, G prime의 뭐다? A 구하자. 이렇게 이제 답을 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해보자. 당연히 미분하죠. 미분. 근데 미분하기 전에 저는 항상 그런 느낌이 있어요. 미분하기 전에 대입도 합니다. 대입하고 또 미분하고 대입하고. 그래서 저는 뭐부터 대입해요? A부터 대입하겠습니다. 물론 미분 먼저 해도 상관없어요. 다시 또 돌아와서 대입해야 되는 건데 대입부터 하겠습니다. 뭘 대입해요? A를 대입해요. 무조건 내 함수에 맞는 정의역을 대입하는 거예요. 약간 이게 헷갈리는 순간 내가 뭔가 이렇게 써놨으면 G 쪽은 A다. G한테 필요한 건 A니까 A를 대입할게 라고 생각하시면서 대입하면 보통 다 맞게 돼 있어요. 알겠죠? 그래서 A를 대입합니다. 그럼 F에 A 플러스 몇이고 1이고 F에 누구죠? A다 라고 쓸 수 있어요. 근데 좋은 게 얘 몇이야? 2거든. 그럼 얘는 F prime 몇이죠? 2죠. 이렇게. 그래서 요게 써보자. 현재 f prime x가 누구예요? x 빼기 1분의 1이거든요. 오, 기분이 좋아졌어요. 그죠? 충분히. 쟤는 2를 대입하면 몇이야? 그냥 1입니다. 그냥 요게 1이 되는 거고. 자, 이거 대입하겠습니다. 아, 그죠? 자, a 플러스 1 대입하면 ln 누구죠? a입니다. 오케이? 얘는 빼기 ln 누구예요? A 빼기 1이에요. 이렇게. 아, 그러면 이거네요. A 빼기 1분의 a가 몇인 거예요? 2인 거예요. 맞죠? 왜? 그래야지 ln 2가 1이니까. 이렇게 이 문제는 a를 찾네요. 찾네요. 그죠? 그래서 정리를 좀 해볼까요? a는 a 2에 빼기 2고 넘어가 볼게요. A, 난 a 찾으려고 하는 1 빼기 2입니다. 빼기 2네요. 그죠? 자, a 넘어갔어요. 그리고 이제 a는 2 빼기 1분의 2다. 이게 이 문제에서 요구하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무조건 요구하게 돼 있어요. 이게 a입니다. A. 이렇게 찾고 시작할게. 자, 그리고 이제 뭐 합니까? 미분하죠. 왜? 우리는 이걸 찾고 싶으니까 이제는 미분을 해요. 저는 기초 작업을 좀 한 거고요. 미분을 하겠습니다. 자, 쟤를 미분하면 f의 2 prime에 g의 누구고 t의 g prime 누구고 t시고 이렇게. 요놈은 또 할게요. F의 prime에 그죠? 뭐지? A를 대입할 수 있는데 차근차근 해보겠습니다. F prime의 t 이렇게 될 겁니다. 그죠? 자, 그리고 이제 A를 대입하도록 할게. 자, A 대입하면 F의 2 prime의 GA는 뭐였어요? 2였고, 자, 이거는 우리가 찾는 놈이죠. 찾는 놈. 찾는 놈이니까 간직할 거고요. 그 다음에 요것도 할 수 있죠. 그죠? 그래서 A 되면 F의 2 prime의 A 플러스 1이고 얘는 F의, 아니, F prime의 A 플러스 1이고 F prime의 A 요게 될 겁니다. 그다음 A가 찾아졌기 때문에 이걸 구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이런 말을 진짜 하는 거예요. 그래서 끝났죠, 사실은. 해보겠습니다. 열심히 미분하고 뭔가 열심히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미분 한 번 더 하겠습니다. F의 2 prime x는 x 빼기 1의 제곱분의 마이너스 1인가요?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다 뭘 대입해요? 2를 대입해요. 2 대입하면 마이너스 1인가요? 마이너스 2면 마이너스 1이네요. 그래서 여기 마이너스 1입니다. 요거 되죠. 자, 그리고 이거는 대입 한번 하겠습니다. 자, 이놈은 누구냐면 대입할게. 저 x 빼기 1분의 1 대입하시죠. prime이니까. 그래서 이놈은 a분의 1이시고 이놈은 a 빼기 1분의 1 이렇게 나올 거예요. 될까요? 이렇게. 그래서 자, 이거 정리를 좀 해볼게요. 얘는요, a의 a 빼기 1 이렇게. 아니, 이걸 저걸 넣어야 되는 거죠. 근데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이게 괜찮을까? 자, 올라갔어요. A 빼기 1 빼기 A 합니다. 그럼 빼기 1인가요? 이렇게 되겠죠. 그죠? 이렇게 될 겁니다. 그리고 정리할게요. G prime A는, 자, 나는 이걸 찾으려고 하는 거야. 자, 마마는 플러스로 바꾸겠습니다. 이렇게. 오케이? 요 놈은 누구야? A의 A 빼기 1분의 1이고, 아, 우리 역수 취해버리면 얘는 뭐죠? A의 제곱 빼기 A인가요? 이렇게 만들어지나요? 이렇게 만들어지겠죠. 그럼 얘가 더 좋을지 얘가 더 좋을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냥 하자. 자, A는 누구였냐면요. A는 누구였냐면 2 빼기 1분의 플러스 1 뽑겠습니다. 오케이? 그럼 얘는 몇이에요? 2, 1인가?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되겠죠. 됐어요? 이렇게. 저는 그냥 너무 복잡하게 또 했나? 어쨌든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다 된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요게 A고. 자, 요거 이제 A 곱하기 A 빼기 1이니까. 오케이? 이게 되는 거니까. 그래서 A 곱하기 2, 2, 2 빼기 1분의 1 플러스 1 곱하기 뭐죠? 2 빼기 1분의 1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죠? 난 지금 뭐 했냐면 A 곱하기 A 빼기 1을 곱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게 되는 거고요. 이게 복잡하게 되냐. 어쨌든 이렇게. 그래서 요게 이제 2 빼기 1의 제곱분의 1 플러스 2 빼기 1의 1인가? 이렇게 되나요? 어쨌든 여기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이 문제에서 h prime 2고요. 이걸 어디다 갖다 집어넣는 거야? 저기다 갖다 집어넣는 거예요. Ln 자리에. Ln 자리에 집어넣으면 정리가 되겠죠. 그죠? 근데 요건 이제 뭐 할만하긴 하네. 그러니까 뭐냐면 지금 이제 정리를 좀 해 볼 수 있죠. 그죠? 자, ln에 넣어볼게요. 이건 정리하자. 아, 안 되겠다. 2 빼기 1에 제곱분의 요거 1, 1, 1. 자, 더하기 2 빼기 1인가요? 이렇게 만들어지겠네. 그죠? 그래서 요건 예쁘네요. 이렇게 나왔어요. 이렇게 해서 요 자리에다가 뭐 넣어요? 2 빼기 1에 제곱분의 몇이다? 2다. 이렇게 나오겠죠. 끝났죠? 그러면 이제 1 빼기 2 하시면서 ln 2 빼기 몇이다? 1이다. 이렇게 쓰면 되겠죠. 요게 답이 됩니다. 답은 잘 나왔어요. 이렇게 답을 취해주시면 답은 5가 나오나요? 5, 5 제곱 제곱하고 하니까 5가 나오겠죠. 됐죠? 30번 가겠습니다.
30번도 괜찮아 문제다. 30번 해볼게요. 자, x에 대한 방정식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얘는 <clears throat> 사실 함수, 왼쪽은 함수죠. 근데 그게 이제 x가 만나는 방정식이 돼버린 겁니다. 자, 요놈의 실근 계수를 뭐라고 하자? FP. 얘는 여러분 이 문제는 계수함수의 해석을 하셔야 돼요. 계수함수 해석. 계수가 얘일 때 얘가 부연속이 되는 P가 몇 개? 한 개. 우리 극한 연속할 때도 많이 이제 하는 거잖아. 그죠? 그럼 우리는 뭐 할 거냐면 당연히 이놈의 개형을 좀 그리시죠. 그쵸? 자, 보통 우리 이름을 좀 불러줄까요? 이거 뭐 HX라고 좀 해볼까요? HX, F, 또 F 있으니까, 그죠? HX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HP가 몇이야? 0이 좀 되고요. H prime X가 누구냐면 2에, 자, K, T 자리에 X 넣자고요. KX 빼기 2의 제곱에 X제곱 이렇게 될 겁니다. 그죠? 근데 문제는 이거야, 이거. 여러분, 이거야, 이거야, 이거야. 저 그래프 그리겠어요? 그리지 않아요. 지금 이 순간은 그리지 않아요. 어제 제가 미적분 수업할 때도 이런 얘기 몇 번 했던 것 같은데. 이거는요. 도함수는 관심사가 뭐예요? 부호예요. 이때는요. 이 그래프하고 이 그래프의 관계를 따지는 것도 괜찮아요. 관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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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계. 그러니까 자, 이래 보겠습니다. 봐. 앞에 그래프가 지수함수야. K가 뭐야? K가 양수라고 했으니까 증가하는 지수함수입니다. 요겁니다. 됐어요? 이렇게 되는 거야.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보세요. 요 2차 함수야. 2차 함수. 그죠? 그럼 2차 함수가 이런 거란 말이야. 이런 거란 말이야. 오케이? 그럼 여기서 봐봐. 나는 이제 부호를 따지려고 봤어요. 여기서 얘를 빼면 증가야 감소야? 감소죠. 감소. 감소. 여기서 부호 바뀝니다. 그죠? 지금 보시면 핑크에서 옐로우를 빼는 거예요. 지금 부호 부호 따진다고요. 부호 따진다고요. 그럼 충분히 핑크 옐로우 펜 뭐예요? 플러스예요. 됐어요? 그럼 여기서 이제 문제는 이제 아슬아슬하다. 그지? 아슬아슬한 거죠. 이게 이렇게 갈 수도 있거든요. 오케이? 이러면 안 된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어찌 보면. 그러니까 얘는 봐봐. 여러분 K의 무슨 값이야? 최소값이야. 그러니까 K가 작아지면 얘는 기울기가 완만해져요. 누구? 지수함수는 기울기가 완만해진다고. 그럼 기울기가 완만해지면 이렇게 통과할 수도 있다고요. 그럼 이런 문제가 발생합니다. 왜? 봐봐. 극점이 두 개 발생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러면 이 그래프 개형은 감소, 증가, 감소 이런 상황이 발생해요. 그럼 최소한의 개수 바뀜이 이런 그래프가 두 번 있어요. 두 번. 이러면 안 된다는 거야. 오케이? 그래서 이제 이 문제가 요구하는 건 극점이 여기 한 번만 나와야 돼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 알겠지만 누가 더 빨라요? 지수는 빨라요. 얘는 뭐 하면 돼? 접하면 돼. 접하면 돼. 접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야. 접해야 되는 거야. 자, 접하는 상황의 그림이 애매하고 그려지지 않는다. 그럼 다시 저같이 가셔도 돼. 자, 이거죠. 이거 우리 이거 기출문제 이런 거 많아요. 0 되는 거 생각하시면 돼요. 부호 바뀌는 거. 그럼 제가 0 되는 건, 자, 이게 우리 어제 제가 미적분 수업할 때도 그래프 개형하면서 여기 했던 것 같은데 이런 거죠. 그럼 얘가 0 되는 건 나누기까지 합니다. 이러면 안 될까요? 이렇게 보는 거야. 오케이? 그럼 이제 이 놈은 이 왼쪽 그래프하고 오른쪽 거랑 비교하시는 겁니다. 왼쪽 그래프랑 오른쪽 거. 오케이? 그래서 이 두 개를 비교하는 것도 가능은 해요. 근데 어쨌든 이것보다는 저는 충분히 여기서 끝냈으면 좋겠어요. 알겠죠? 그래서 요거 접하는 순간 이 문제는 이제 그죠? 그때가 K가 제일 작을 거죠. 최소가. 그러니까 참고로 K가 크면 굉장히 빠르게 증가해버리기 때문에 이때는 뭐 답이 없어요. 무조건 극값 하나 나오는 거죠. 그죠? 그래서 극값 하나라는 건 이거죠. 감소고 증가하니까 이런 그래프 개형이 만들어진다는 거고, 이런 그래프 개형에서는 개수 바뀜이 뭐 있어요? 요 한 순간밖에 없죠. 이걸 요구하는 겁니다. 알겠지? 그래서 뭐 할 수밖에 없어. 접할 때가 최소다. 기울기가 제일 완만해 라고 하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는 접할 때니까 공통접선 이렇게 이제 가볼게요. 얘는 자, 이런 거라는 거야. 자, 이제 봐봐. 접하는 점을 전 T라고 할게. T가 있네요. 얘는 접하는 점을 뭐야? T, T, T 하겠습니다. 상관없어요. T, 새로운 T 접점. 그럼 대입 대입 같아요. 2의 KT. 자, 같습니다. 자, 2의 제곱 T제곱.
자, 같아요. 대입 같고요. 자, 미분 미분하면 같아야 되는 거죠. K의 2의 KT제곱. 자, 미분하고 나는 지금 뭐 했어요? 대입했어요. 오케이? 자, 이것도 미분하겠습니다. 자, 이거는요. 2 내려와. 2의 2의 제곱의 t입니다. 요리가 되는 거예요. 미분하고 t 대입했어요. 그죠? 자, 이제 요거 나왔을 때 뭐 하고 싶어요? 통째로 나눠버리면 되는데 이런 연산 좀 해봐요. 그죠? 나눠버리면 좋겠습니다. 그죠? 나눠버리면요. 얘 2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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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아가죠. 2분의 t. 오케이? 좌변도 얘 2에 날아가니까 k가 몇이에요? 1이에요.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충분히, 그죠? 이제 k 구해버릴까요? 맞네요. 이렇게 만들어질 것 같고요. 그럼 여기서 이제 다시 대입을 좀 하겠습니다. 다시 대입을 좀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t가 뭐냐면, 다시 k가 뭐냐면 t분의 2니까 k의 t분의 2를 대입해요. 2의 2승. 예뻐졌어요. 연립을 지금 하고 있는 거죠. K 자리에 t분의 2, t분의 2 대입하면 tt 날아가니까 2의 2제곱이 될 거고, 그죠? 자, 그래서 요게 이제 만들어지니까 t는 뭐냐면 뿔마 1. 근데 오른쪽이죠? 몇이다? 1이다. 이걸 알 수 있어요. T가 1이면 다 구해진 것 같습니다. 그죠? 왜? T가 또 1이면 K는 몇이에요? 2입니다. 2. 이렇게 나오니까 이제 마무리할게. 사실 이 다음은 계산 문제지 여기까지가 이 문제의 핵심 포인트였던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은 K가 2니까 넣을게요. 2 곱하기 0부터 2분의 4는 몇이죠? 2죠. K에 2 넣겠습니다. 자, 2에 2의 2x제곱. 오케이? 자, 빼기 2의 제곱에 x의 제곱. 자, 요거 뭐 하라고요? dx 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끝났죠. 적분은, 요거 적분은 그냥 지수함수 적분이니까 적분하시면 되고, 이건 다함수 적분이니까 화이팅 하시면 됩니다. 그죠? 충분히 해볼 수 있어요. 해보니까 답은요, 2의 4승 빼기 3분의 16, 2의 제곱 빼기 1 이렇게 나와서 이 문제에서 뭐 3분의 1 뽑아내면요, m은 3이고 n은 16, 그 다음에 요것도 l도 3 나오나요? 이렇게 답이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 요 적분은 그냥 하시면 되니까 잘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판단 여기까지였어요. 극값. 그죠? 하나만 잊지 해야 돼. 접할 때가 최고다. 그지? 이렇게 꼭 다시 한번 답을 잘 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했어요.